미국의 결제 시장에 정말 정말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쩌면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그 스마트폰 결제 앱의 미래가 바로 오늘 이야기에서 결정될지도 모릅니다. 트위터 창업자 잭 도시가 이끄는 캐시앱 있잖아요.
네네, 캐시앱.
여기서 정말 대규모 업데이트를 발표했는데
이게 그냥 단순한 기능 추가가 아니더라고요.
비트코인 라이트닝 결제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전송을 공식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그냥 아, 코인 기능 하나 더 생겼네 하고 넘어갈 수 있는데 사실 이건 금융 인프라의 판도를 완전히 뒤흔들 수 있는 어, 굉장히 중요한 신호탄입니다.
신호탄이다.
네. 특히 캐시앱의 가장 강력한 경쟁자, 그러니까 미국의 그 대형 은행들이 똘똘 뭉쳐서 만든 제일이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네, 있죠.
거기마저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죠. 이건 이제 변방의 기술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금융의 심장부에서 벌어지는 거대한 전쟁의 서막인 겁니다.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번 깊게 파헤쳐볼 질문은 바로 이거예요. 과연 이번 업데이트가 암호화폐 결제가 마침내 신용카드처럼 보이지도 느껴지지도 않을 만큼 우리 일상으로 들어오는 첫걸음이 될 것인가? 자, 그럼 캐시앱의 변화부터 한번 제대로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업데이트 내용부터 좀 자세히 보죠. 무려 열한 가지 업데이트를 한꺼번에 쏟아냈다고 하던데 이건 뭐 거의 앱을 새로 만든 수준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냥 기능 몇 개 추가한 게 아니라 아예 돈을 관리하는 방식 전체를 다시 설계하겠다는 그런 의지가 보이죠. 예를 들어서 뭐 에이아이를 써서 앱 내비게이션을 개선한다거나 보안을 강화하는 것들도 물론 중요한데요.
네.
하지만 역시 가장 큰 파급력을 가질 변화는 결제 기능의 확장, 그중에서도 단연 스테이블 코인 전송 기능입니다.
바로 그 지점인데요. 스테이블 코인, 그러니까 유에스디씨처럼 가치가 일 달러에 딱 고정된 암호화폐 말이죠.
그렇죠.
이걸 이제 캐시앱에서 친구한테 오 달러 보내는 것처럼 그냥 쓱 보낼 수 있게 됐다. 이런 뜻인가요? 무슨 복잡한 지갑 주소나 수수료 걱정 없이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지금까지 암호화폐는 사실 투자 자산이라는 느낌이 너무 강했잖아요.
아, 맞아요. 변동성이 너무 크니까요.
네. 오늘 오천 원짜리 커피를 비트코인으로 샀는데 다음 날 그 비트코인 가치가 만 원이 되어 있으면 속이 쓰리잖아요.
아, 그렇죠. 배 아프죠.
그래서 결제 수단으로 쓰기 어려웠는데 스테이블 코인은 가치가 달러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그런 걱정이 전혀 없는 거죠. 변동성이 거의 없어서 해외 송금이나 일상 결제 가장 현실적인 대안인 겁니다.
사실 비자나 페이팔 같은 거대 기업들도 스테이블 코인을 환영하려는 시도는 계속 해오지 않았나요?
근데 이번 캐시앱의 움직임이 유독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을까요?
그게 바로 실사용의 문턱을 완전히 허물었기 때문입니다.
아, 실사용.
네, 비자나 페이팔이 하는 건 주로 기업 간의 정산, 뭐 인프라 구축에 가까웠다면 캐시앱은 수천만 명의 일반 사용자들이 당장 오늘부터 점심값 보내고 중고거래 대금 받을 때 쓸 수 있는 길을 열어준 거예요.
와.
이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웹투, 그러니까 지금의 플랫폼 중심 인터넷에서 웹쓰리, 블록체인 기반의 인터넷으로 결제 패러다임이 넘어가는 아주 구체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번 업데이트의 또 다른 주인공, 비트코인 라이트닝 결제 얘기도 좀 해보죠. 사실 이게 기술적으로는 훨씬 더 흥미로운 부분 같아요.
아, 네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이죠.
사용자가 비트코인을 하나도 안 갖고 있어도 달러로 비트코인 결제가 된다니 이게 무슨 마술 같은 이야기인가요?
이게 바로 이번 업데이트의 뭐랄까 숨겨진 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영리한 방식인데요.
오,
당신이 상점에서 라이트닝 결제형 큐알코드를 스캔하는 그 순간 캐시앱이 뒷단에서 당신의 달러 잔액을 실시간 환율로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결제를 처리해버립니다.
그 순간에요?
네, 이 모든 과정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일어나죠.
와, 그러니까 저는 그냥 평소처럼 달러를 쓴다고 생각하는데 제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번개처럼 움직이고 있는 거군요?
맞습니다. 아주 완벽한 비유예요. 사용자는 자기가 비트코인을 쓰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비트코인 결제의 가장 큰 장벽이었던 가격 변동성과 복잡한 사용법이라는 두 가지 문제를 기술로 그냥 완벽하게 가려버린 겁니다. 캐시앱이 그 모든 복잡성을 대신 처리해주는 거죠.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이 기능이 단순히 개인 간의 송금을 넘어서 실제 상점 생태계와 연결된다는 점이 정말 무서운 파괴력을 가질 것 같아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왜냐하면 캐시앱의 모회사가 블록이고 이 회사는 이미 미국 전역의 수많은 상점에서 쓰이는 결제 단말기 스퀘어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네, 바로 그 지점이 잭 도시가 그리고 있는 큰 그림의 핵심입니다. 이제 스퀘어 단말기를 쓰는 상점 주인들은 아주 유연한 선택권을 갖게 돼요. 예를 들면 손님은 방금 설명한 그 라이트닝 방식으로 결제를 했지만 가게 주인은 변동성 위험 없이 안정적인 달러로 정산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그냥 앱에서 설정만 바꾸면요?
네, 스위치 하나 켜듯이요.
반대로 가게 주인이 나는 비트코인의 미래를 믿으니까 비트코인으로 직접 받겠다라고 원하면 그것도 가능한 거고요.
물론입니다. 심지어 앞으로는 결제 금액의 일부는 달러로, 일부는 비트코인으로 나눠서 받는 것도 가능하게 될 겁니다. 이런 유연성은 상점 주인들한테 어떤 새로운 위험도 강요하지 않으면서 어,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결제 방식을 아주 자연스럽게 기존 인프라에 녹여내는 거죠.
가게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전혀 없는 거네요.
그렇죠. 손님을 끌어들일 새로운 결제 옵션 하나가 더 생기는 것뿐이니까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정말 거대한 변화가 시작되고 있다는 게 느껴지는데요. 근데 문득 궁금해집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요? 마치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모든 빅테크와 금융사들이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건 더 큰 그림, 그러니까 시장 전체의 경쟁 구도를 보면 이유가 명확해집니다.
경쟁 구도요?
네. 현재 미국 간편 송금 시장은 캐시앱, 페이팔의 벤모, 그리고 젤의 삼 파전이거든요. 여기서 주목할 건 젤인데요. 젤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 제이피모건 체이스 같은 미국의 거대 은행들이 연합해서 만든 서비스입니다. 말하자면 금융 기득권의 대표주자죠.
그렇죠. 은행 앱에 그냥 기본으로 들어있으니까 사용자 기반도 엄청나고요. 그런데 그 젤이 뭘 하고 있나요?
바로 그 젤을 운영하는 회사가 최근에 국제 송금 서비스를 위해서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와,
이건 정말 의미심장한 움직임입니다. 기존 은행 시스템의 최강자가 자신들의 가장 큰 약점, 즉 느리고 비싼 국제 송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술을 들여다보기 시작했다는 뜻이니까요.
와, 이건 단순한 경쟁을 넘어서는군요. 미국의 주류 금융 네트워크 전체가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길로 방향을 틀기 시작했다. 이런 거대한 신호로 봐도 되겠네요.
정확합니다. 이건 더 이상 암호화폐라는 낯선 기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더 빠르고 저렴한 금융 인프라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간 거죠. 실제로 지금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 채택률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고 대형 금융기관들이 본격적으로 뛰어들면서 이제 글로벌 송금과 결제 경험의 혁신이 막 시작된 겁니다. 캐시앱은 그 선두에 서서 깃발을 꽂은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재미있는 질문이 하나 생깁니다. 잭 도시, 이 사람은 누구보다 유명한 비트코인 maximalist잖아요.
그렇죠. 비트코인 maximalist란 비트코인만이 유일한 진짜 암호화폐고 미래의 돈이 될 거라고 믿는 아주 강력한 신념을 가진 사람들이죠. 잭 도시는 그들의 상징적인 인물이고요.
바로 그겁니다. 비트코인 외에는 다 가짜라고 생각할 정도의 어떻게 보면 광신도인데 그런 그가 왜 갑자기 스테이블 코인을, 그것도 유에스디씨 같은 다른 종류의 암호화폐를 전면에 내세운 걸까요?
아,
이건 자기 신념을 배신하는 행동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고 바로 그 부분이 잭 도시의 전략가적인 면모를 보여주는 겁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아주 현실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결제 시장의 점유율 확보죠.
아, 점유율.
네, 그는 비트코인이 미래의 글로벌 금융 네트워크, 그러니까 인터넷의 기축통화가 될 거라는 믿음은 확고해요. 하지만 당장 오늘 당신이 샌드위치를 사 먹는 그런 일상적인 결제 수단으로 쓰기엔 변동성이 너무 크다는 냉정한 현실을 인정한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상과 현실 사이에서 아주 실용적인 타협점을 찾은 거군요.
그렇습니다. 사용자 경험 측면에서 볼 때 가치가 안정적인 스테이블 코인이 당장의 대중화를 위해서는 필수적이라는 결론에 도달한 거죠.
그의 전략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을 모든 가치가 오고 가는 글로벌 네트워크의 기반, 즉 결제 철도로 만들고 단기적으로는 그 철도 위를 달리는 안정적인 가치 운송수단, 그러니까 화물 열차로 스테이블 코인을 활용하는 투트랙 전략인 겁니다.
네. 와.
결국 최종 목표는 자신의 결제 생태계를 모든 금융활동의 중심으로 만드는 것, 즉 결제 시장을 장악하는 것이죠.
정말 큰 그림을 그리고 있었네요. 비트코인이라는 이상을 버리지 않으면서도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현실적인 무기를 장착해서 경쟁자들을 따돌리겠다. 아주 영리한 포석이군요.
네, 어쩌면 잭 도시는 비트코인 결제가 대중화될 때까지 마냥 기다리는 것보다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사용자를 먼저 자기 생태계로 끌어들이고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경험하게 만드는 게 훨씬 빠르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갖게 될지 한번 정리해보죠. 첫째, 이제 미국을 시작으로 일반 소비자들이 실생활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쓰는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렸습니다. 해외에 있는 가족에게 돈을 보내거나 온라인 쇼핑을 할 때 훨씬 빠르고 저렴한 옵션이 생긴 거죠. 둘째, 복잡하고 어려웠던 비트코인 결제가 달러 쓰기만큼이나 편리한 형태로 우리 곁에 다가왔습니다. 기술은 점점 더 보이지 않는 배경으로 사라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제 시장의 경쟁 구도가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은행과 카드사의 싸움이었다면 이제는 캐시앱 같은 빅테크와 블록체인 기술이 결합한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전쟁이 된 거죠. 이번 캐시앱의 움직임은 글로벌 결제 혁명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과 같습니다.
앞으로 젤, 페이팔, 비자 같은 기존의 강자들이 이 흐름에 어떻게 반응하고 또 동참하게 될지 지켜보는 것이 정말 흥미진진하겠네요. 어쩌면 몇 년 안에 우리가 블록체인 기반으로 송금하고 결제하는 것이 지금 스마트폰으로 큐알코드를 찍는 것만큼이나 자연스러운 일이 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그 거대한 전환이 시작되는 순간을 지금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질문을 던져보죠. 만약 스테이블 코인이 달러처럼 안정적이고 비트코인 라이트닝처럼 빠르고 저렴하게 국경을 넘나들 수 있다면 과연 기존의 국제 송금 시스템이나 신용카드 네트워크는 미래에도 지금과 같은 자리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앞으로 몇 년간 금융 역사상 가장 거대한 인프라 교체 전쟁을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